이젠 고정관념을 깨야 할 때입니다. 예를 들어 단 걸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된다는 말이요. 오늘은 대왕 M&M, 아주 긴 껌, 그리고 매우 큰 시리얼로 포식해보겠습니다. 재료와 인내심을 많이 준비하셔야 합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시리얼 5개를 만들려면 다음 재료들을 준비합니다. 버터 900g을 냄비에 녹인 다음 우유 5컵, 파우더 슈가 280g을 넣습니다. 그리고 끓여주세요. 좋습니다. 이제 옥수수 가루 1.8kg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자, 그게 식는 동안 계란 30개가 들어갑니다. 다시 섞어주세요. 반죽을 5개의 같은 양으로 나눕니다. 같은 크기의 볼 5개를 이용하면 편리하겠죠? 다음은 반죽에 색소를 넣습니다. 반죽을 페이스트리 백 안에 넣고 베이킹용 종이 위에 커다란 원을 그립니다.
자, 하나씩 오븐 160도에서 40분 동안 구워주세요. 그리고 우리의 거대 무지개 시리얼도 작은 시리얼처럼 우유에서 놀고 싶어 한다면 그렇게 하게 해주세요. 그래야 더 맛있는 거 아닌가요? 배부른 식사를 마치고 씹는 껌 같은 게 없습니다. 우리 1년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작! 계란 15개의 흰자를 노른자에서 분리해주세요. 5분 동안 휘핑합니다. 휘핑을 하는 동안 400g의 설탕을 천천히 넣어주세요. 설탕이 완전히 녹아야 합니다. 다음은 과일 주스 400g과 젤라틴 100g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10분 동안 기다립니다. 기다리는 동안 시럽을 준비해보죠. 설탕 시럽 100g, 설탕 300g과 물을 섞어준 다음 3분 동안 끓입니다. 그동안 아까 만든 주스 젤라틴 용액이 완전히 녹도록 전자레인지에 돌려줍니다. 이제 데워진 시럽을 계란 흰자와 저으면서 합쳐주세요. 젤라틴을 넣어준 다음 5분 더 저어줍니다. 노란색과 빨간색 색소가 들어갑니다. 잘 섞은 다음 오렌지 제스트를 넣으면 좋은 향이 납니다. 그 후 조금 더 저어주세요. 자, 이제 껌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호일로 직사각형을 만들고 테두리는 살짝 접어주세요.
바닥에는 베이킹용 종이를 깔고 껌을 붓습니다. 들러붙지 않도록 옥수수 전분을 뿌립니다. 길게 자르고 말면 되죠. 아주 큰 화분용 접시를 포장으로 쓰겠습니다. 옆에 구멍을 잘라준 다음 접착제로 붙여주세요. 천연 재료로 만든 대왕 껌 완성입니다. M&M을 드실 때마다 조금만 더 양이 많았으면 하고 생각하신 적 없으세요? 그 소원을 저희가 이루어드리겠습니다. 흰색 글레이즈 400g을 전자레인지에서 녹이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초록색 색소를 넣고 섞어주세요. 물 6컵이 들어가는 크기의 볼 2개에 글레이즈를 벽면과 바닥에 발라주세요. 두께를 균일하게 바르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 다음 두 번째 겹의 글레이즈를 준비합니다. 캔디 코팅이 굳는 동안 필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크림 4컵을 끓기 직전까지 가열합니다. 초콜릿 1.5kg을 녹인 다음 버터 450g이 들어갑니다. 한 2분 정도 끓인 다음 조금 식히고 냉장고에 30분 동안 넣어줍니다. 초콜릿 중간에 들어갈 카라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 4테이블스푼을 설탕 1컵과 함께 끓입니다. 설탕에서 황금빛이 돌 때까지 저으며 끓여주세요. 280g의 구운 땅콩이 들어갑니다.
다음은 카라멜이 들러붙지 않도록 두 개의 볼을 랩으로 감싸주세요. 조심하세요. 아주 뜨겁습니다. 초콜릿 필링을 배그에 담고 M&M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굳은 글레이즈에 초콜릿 필링을 채워줍니다. 캐러멜 땅콩은 중간에 들어가고요. 이제 두 개의 조각 사이에 초콜릿 필링을 짜서 이어줍니다. 경계선은 같은 색깔의 글레이즈로 숨겨줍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M 모양도 글레이즈로 만듭니다. M 글자를 인쇄해서 기름 종이를 이용해 따라 그립니다. 대왕 M&M 완성입니다. 크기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 궁금하시죠? M&M 작은 것 3개가 6g 정도입니다. 우리의 맛있는 M&M은 4.3kg.